인공지능 디지털연구소 대표 최재향, 챗지피티 강사 최재향입니다. 오늘은 캔버스의 React를 사용해서 우리 달력을 만들고, 오늘 예를 들어서 이월 십일일인데 이월 십일일 내 아들이 생일이라면 그 숫자에 빨갛게 표시하고 밑에다 아들 생일, 이렇게 생일 축하 폭죽이 터질 수 있도록 달력을 챗지피티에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챗지피티 열어서 우리 프롬프트 넣어 드릴게요. 프롬프트는 보시면 캔버스 React를 사용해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력 만들어줘. 이월 달력 아래 요일을 일요일부터 시작해줘. 이월 십일일은 클릭하면 화면에 화려한 생일 폭죽 효과가 나오도록 해줘. 십일일은 빨간색으로 작성해주고 범준 생일이라고 파란색으로 써줘. 이렇게 프롬프트를 써서 어, 어떻게 나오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캔버스에서 나오면 벌써 만들어졌어요. 여기서 허용하기를 누르셔야 돼요. 네트워크 액세스를 허용할까요? 하면 허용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열심히 만들고 있죠. 다 만들어줬으면 왼쪽에 다 만들었다고 나옵니다. 이렇게 이월 달력을 구현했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상단 오른쪽에 여기 플레이 버튼을 누르세요. 결과물 미리 보기 있죠? 플레이 버튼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해서 선택한 항목 허용을 클릭해 주세요. 와, 달력이 나왔죠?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력이라고 나왔고, 제가 말한 대로 오늘 이월 십일일 빨간색으로 숫자를 표시했고 범준 생일이라고 파란색으로 써주라고 했죠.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이 날짜를 클릭하면 폭죽을 터트려 달라고 했어요. 폭죽이 터트려졌는지 볼까요? 짜잔! 와, 이렇게 생일 폭죽을 터트려 달라고 했더니 생일 폭죽이 열렸습니다. 너무 신나고 재미있는 기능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 생일 달력 만드는 걸 해봤고, 네, 중지하고 나가고, 또 하나 기가 막힌 우리 피아노 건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프롬프트를 드릴게요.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을게요. 캔버스 React를 사용해서 피아노 기초를 배울 수 있게 흑 건반도 포함해서 피아노 만들어줘. 피아노 건반은 도레미파솔라시도만 나타나고 클릭하면 음계에 맞게 짧은 소리가 나면 좋겠어. 이렇게 짧은 소리라고 안 하면 소리가 계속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소리가 나면 좋겠어 라고 프롬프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죠. 뭔 코드를 써서. 그러면 여기서 네트워크 액세스를 허용할까요? 하면 허용하셔야 됩니다. 다 만들면 다 만들어졌다고 왼쪽에 나오고 있죠. 이렇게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플레이 버튼 결과물 미리 보기 클릭해 주세요. 여기도 선택한 항목, 네, 허용하기 클릭하고 그러면 이렇게 건반이 나왔죠. 한번 눌러볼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네, 잘 나왔어요. 학교 정리 해볼까요? 네, 너무 신기하죠? 네, 이렇게 캔버스 React를 사용해서 우리 이월 달력에 생일 폭죽이 나오도록 효과를 만들어 봤고, 또 캔버스 React를 사용해서 피아노 기초 배울 수 있게 피아노 건반 만들어서 우리 피아노 연습도 할 수 있는 우리 챗지피티 무한한 기능을 알아보았습니다. 인공지능 디지털 연구소 대표 챗지피티 강사 최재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